안녕하세요. 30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100억 원 규모의 주식 자산을 운용하고 있으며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고 현재는 조기 은퇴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식 관련 영상 촬영하는 건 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함이고요. 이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자 현재는 주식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위메이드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8월 달에 최소 100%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자, 7월 무료 추천주는 ST큐브였고요. 매수가는 6,800원 이하로 드렸고 현재는 100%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저도 현재 100%가 넘는 수익 중에 있고요. 자, 보이시죠? 자, 7월 달에 ST큐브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8월 달에 바로 급등이 나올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8월에 급등이 나올 이 종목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자, 이 종목도 ST큐브 종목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 자, 이 세력들이요, 그냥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고요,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이에요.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들이요, 최근에 매집을 끝 마쳤고요. 8월 중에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종목입니다. 자, 8월에 100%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8062-3467로 숫자 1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8월 달에 최소 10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7월 달에 ST큐브 종목 놓치신 분들 8월 달에 급등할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위메이드 종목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주가가 급등이 나오려면 차트 수급 재료 이 3박자가 딱딱딱 맞아 떨어져야죠. 자, 먼저 위메이드 종목 차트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메이드 이 종목 제가 어제 영상을 찍었어요. 그죠? 어제 영상 찍었는데 자, 이 종목 조만간 급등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높다라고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말씀드린 지 하루 만에 무려 20%대 급등이 나와 주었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혹시라도 매수하셨던 분들, 자, 축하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 종목은 자, 오를 수밖에 없었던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일단 차트를 보시면, 자, 간단하게 제가 라인을 딱 한 줄만 그어 볼게요. 요렇게, 그죠? 요렇게. 자, 어제 이 장기 하락 추세선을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와 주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차트를 조금 축소를 해볼게요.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여기 하락 추세선 있죠, 여러분. 그죠? 여기를 최근에 이렇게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와 주었다라는 거예요. 뚫어주고 요 하락 추세선을 지지선 삼아서 이렇게 이제 횡보의 과정을 거치다가 오늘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과 함께 장대 양봉이 터져 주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자, 위메이드 종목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자체 이제 mainnet을 이제 출시를 한다라고 이제 위메이드 측에서 밝혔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체 mainnet. 요게 이제 다음 달에 출시가 된다라고 밝혔고, 요거와 더불어서 자, 제가 장현국 대표 이야기를 드렸었어요. 그죠? 자, 어떤 기업을 투자를 할 때 저는 그 기업의 CEO, 대표의 마인드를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대표의 마인드. 이 장현국 대표가 뭐라고 말을 했어요? 위메이드의 mainnet을, 그죠? 전 세계 1등으로 만들겠다라고 포부를 밝혔다라는 겁니다. 자, 어떤 기업의 그 CEO가 그 기업의 비전과 미래를 말하는 대표는 그 기업이 같이 성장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목표를 향해서 대표가 달려가기 때문에 자, 직원들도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 요거 공감하실 겁니다. 내가 열심히 해야 직원들이 따라오는 거지, 내가 열심히 안 하면 직원들도 개판이 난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장현국 대표의 이 경영 마인드가 저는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자, mainnet 출시와 더불어서 요런 장현국 대표의 이 마인드, 요런 게 투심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단 하루만에 이렇게 급등이 나와 주었고요. 자, 저는 이게 아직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봅니다. 시작에 불과하다.
자, 최근에 위메이드가 발행한 위믹스 코인도 지금 급등 중에 있고요. 지금 투심이 다시금 게임 관련주 그리고 이 위메이드 쪽으로 쏠린다라는 겁니다. 지금 재료적인 측면도 좋지만, 그죠? 차트적인 부분도 너무 바닥권에 오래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저가 매수세까지 유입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자, 위메이드 이 종목 점진적 우상향을 그릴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주가가 급등이 나오게 되면 자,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가 뭘 해줘야 돼요? 반드시 대응이라는 거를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왜 대응을 해야 되냐? 자, 요런 구간에서 대응 못 하신 분들 지금 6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엄청난 고통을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우리가 요런 고통 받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대응을 해 주셔야겠고요. 자, 대응을 어떻게 하면 되나요? 라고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간단하게 매매 전략만 잘 만들어 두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매매 전략을 어떻게 만드냐? 딱 두 가지만 만들어 두시면 되세요. 자, 첫 번째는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과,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이겠죠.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의 매매 전략을 만들어 두시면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에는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킨 것처럼요. 그리고 주가가 빠질 때에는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를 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즉 리스크 관리를 제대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방금 위메이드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최신화 시켜 놨고요. 이 최신화 시킨 위메이드 종목 매매 전략 자료를 여러분께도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최신화 시킨 위메이드 종목 매매 전략 자료 무료 신청 방법은요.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8062-3467로 간단하게 숫자 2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2. 숫자 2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최신화시킨 위메이드 종목 매매 전략 자료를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